할렐루야. 삼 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수요사경회로 불러주셨는데 예배하기 전에 우리 찬송가 같이 부르시면서 우리 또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대요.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흘러 깊은 데로 가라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매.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양에. 자 곧 내 노를 저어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오늘 은혜의 바다로 마음껏 저어가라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또 생각하시면서 기대하시면서 오늘도 성령께서 이 자리에 주관자 되어 주시기를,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이 저녁에 또 수요사경회로 모이게 하시고 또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배우며 적용하며 실천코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생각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들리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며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여 적용과 말씀의 묵상이 이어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주님만이 드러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삼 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구원의 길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사랑에 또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주신 주님의 은총에 다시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의 뒤를 따르는 삶을 살 수 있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바로 보고 바로 듣고 바로 판단하여 용감하고 끈기 있게 살아가도록 성령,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며 온갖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주님을 위해 깨어있지도 못했던 우리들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거룩하고 성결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거룩하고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떠나게 하는 게으름과 미움과 절망과 두려움을 벗게 하시고 주 안에서 능력과 소망과 성실함과 담대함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의 때에 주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날마다 새롭게 변화받는 삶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에 가장 정직한 영으로 주를 만나기를 소, 소원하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요사경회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세 부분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어, 처음부터 순서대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먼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으로 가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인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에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멘. 두 번째 말씀은 욥기 일 장 사 절로 오 절입니다. 욥기 일 장으로 가겠습니다. 사 절로 오 절의 말씀을 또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욥기 일 장으로 갑니다. 사 절 오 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우리 세 번째 말씀 사무엘상 일 장으로 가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으로 갑니다.
어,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또 합독하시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 돌아 아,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새가족부에서 나오셔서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사랑교회 새가족부에 조직을 주시고 우리 김현석 장로님을 부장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새가족을 맞을 준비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다사랑교회 새가족을 보내어 주시고 또 이분들의 헌신을 통해서 새가족들이 정착하는 것을 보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누군가가 헌신하고 내 삶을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그들의 헌신을 통해 새가족들이 또 하나씩 둘씩 늘어나는 것을 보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대에 새가족을 또 어, 맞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시대가 되었고 있는 분들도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시대에 우리 다사랑교회가 새가족을 늘 어, 맞이하며 늘 정착하는 것을 보며 일꾼이 되는 것을 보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여러 새가족분들이 이를 위하여 합하여 합심하며 기도하며 늘 이것을 위해서 애쓰는, 계획하는, 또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귀한 우리 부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잘 무장해서 나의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잘 감당하여 귀한 열매 맺는 우리 귀한 새가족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한 해가 다 가고 있습니다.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새가족들이 많이 많이 등록해 하시고 그들로 통해서 함께 예배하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공부할 때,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우리 심령에 적용되게 하시고 실천되어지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며 또 새가족부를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감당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앞으로도 잘 감당하셔서 부족함이 없는 우리 귀한 어, 새가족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얼굴 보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어, 말씀의 자리 또 나눔의 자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한 시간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여러분에게 어, 감동을, 어, 설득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 제목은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 바른 말씀, 바른 신앙, 바른 신학의 문제를 가지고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어떨 때 가장 힘드세요? 어떨 때 가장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것인가? 한마디로 말하면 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본질을 벗어날 때 가장 힘듭니다. 방법이 없거나 요령이 없거나 그런 게 아니라 본질을 벗어날 때, 신앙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떨 때 가장 힘드냐? 어, 요령을 부릴 때죠. 본질을 쫓아가면 어, 그 당시에는 굉장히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만든 것을 붙잡으면 당장에는 유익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을 통해서 승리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질을 왜 붙잡지 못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보는 관점이 다르고 어, 보는 시각이 다르고 보는 목적의 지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본질을 쫓아가기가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겠냐고 계속 물어오십니다. 어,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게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사는 길인데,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요인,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하심 외에 어떤 게 있을까요? 이 본질에 벗어나게 하는 많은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있는데 오늘 어, 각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한번 짚어가면서 우리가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은 첫 번째는 아브라함, 두 번째는 욥, 세 번째는 한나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던, 어, 본질을 쫓아, 쫓지 않았던 그들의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이 있는가? 우리 한번 같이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 아브라함의 경우를 통해서 하나님의 본질을 쫓지 않았던 경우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제가 이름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관행.
이 관행을 쫓을 때, 하나님의 본질을 버려두고 관행을 쫓을 때 우리를 어렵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하는 거예요. 관행을 쫓으면 편하고 좋고 유익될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의 본질을 쫓지 않고 벗어난 이 관행을 쫓게 되면 당장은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체질을 쓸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내가 네 복이 되시겠다. 너를 만국의 아버지로 만들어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또 네 몸에서 날 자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세우시겠다. 창세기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계속 아들을 낳지 못하는 거예요. 약속이 있는데 그게 실행이 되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약속은 있는데 징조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답답해지겠죠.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의 본질에서 벗어나서 다른 걸 하게 됩니다. 이 본질이 굉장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사라가 그토록 아이가 없었던 것이 누구 때문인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는데 사라가 계속 아이를 못 낳는 거예요. 그 약속이에요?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이것 때문에 계속 힘든 거예요. 사라가 아이를 낳지 못했던 이유가 뭘까요? 이게 전적인 하나님의 의도인가요? 그래서 하나님 탓만 있는 건가요? 아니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어떤 잘못 때문이기도 한가요? 오늘 말씀을 돌아볼 때 주제가 이건데, 이건 사라가 아이를 못 낳는 것이 전적으로 그냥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만 말할 수 있겠느냐, 뭐 그런 내용이에요. 아브라함과 사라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 다른 요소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요? 그걸 한번 찾아보는 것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 여러분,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에서 일 절에 이 절 우리가 오늘 읽으신 본문에서 하갈이라는 대안을 준비해요. 그러니까 약속이 있는데 아이가 없으니까 끝까지 본질을 붙잡고 기다려야 되는데 인간적인 수를 내는 거잖아요. 하갈에게서 아들을 낳아서 그 상속자로, 그 아들로 상속자를 삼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칠 장 그 다음 장에 하나님이 그런 아브람과 하와에게, 사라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아브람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되게 재밌어요. 이스마엘이나, 이스마엘로도 아니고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